일단은 호날두를 위해서 일단 돈을 좀 준비하겠습니다. 버라이어티가 많이 샀을 때 좀 더 이득을 본다 이런 얘기가 소문으로 돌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일단은 제가 버라이어티로. 비피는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와, 진짜 깔거 진짜 없다.
하하. 강도 같은데 잠깐만, 엠씨 강도 얼마일까?
강두! 어? 강두는 좀 나가잖아, 형, 이거.
강도는 그래도 한 이십억 하나요? 십억.
아, 진짜 안 되긴 한다.
여러분들 이게 내가 지금 얼마 깐 줄 알아? 백오십만 원이야.
야, 백오십만 원치야, 이게.
야, 근데 지금까지 얼마야? 야, 백오십만 원에 그래도 못해도 한 사백오십억은 먹었어야 돼.
비플링 정확한데?
야, 삼육팔 맞아? 이게 아까 전에 재료로 나오지 않았었나? 프리미엄 이거? 그지 그지 그지. 어.
아, 트레이드는 오바야. 레전드긴 하다. 아이, 안 뜨네.
나 너무 억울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내가 백오십만 원 썼는데 그 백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안 줬어.
네.
프리미엄으로 다 쓰겠습니다. 아니야 나. 뭐야?
오빠! 왜 말했잖아, 형. 이렇게 뜬다니까? 이거라니까.
아이콘 베컴의 먹방을 준비해. 먹방을 갈게요.
어, 블랑이다. 와! 이득 봤어!
뭘 이걸 봐.
아, 아, 블랑 백억 아니지? 아, 미안해. 멀쩡한 솔직히 손에 일도 안 봤어.
아니 본전이었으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가는 것도,
아, 형, 이 에이전트 재미로 하는 거야, 재미로. 에이전트 재미로만 해야지, 형.
아니 본전이었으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가는 것도.
아, 형, 이 에이전트 재미로 하는 거야, 재미로.
그래? 상일아? 재미로 하는 게 맞아?
빠진다고?
아니 상일이가 아니라고 하는 상황은 형은 괜히 어 상일이가 아닌 거는 형도 아니어서.
와, 이걸 안 간다고? 의외로 판때기 안 치기 힘드네.
아니야, 입 닥쳐 상일아. Let's go. 바로 갈게요.
이거 그냥 일가를 이렇게 산다고? 멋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
뭐야?
시청자분들 기다리게 하는 거야.
아, 그렇지, 맞지. 그거 진짜 쌈노잼이지.
나는 여러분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난 시청자분들 기다리게 하는 놈들.
네. 와.
예. 저는 그냥 바로 사버려요. 왜냐하면 여기서 뭐 가격 싼 거 한다?
그렇지.
아, holy shut the fuck 할게요.
아, 역시 이게 남자지. 역시 상남자. 두치와 뿌꾸 멋있다.
존나 좋아요.
와, 뿌꾸 존나 멋있네. 남자다. 역시 진정한 흑우다.
자, 없는 채팅은 주작해서 읽지 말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주작 일도 안 했고요. 깨자 깨자 하자. 화끈하게 놀아보자.
음, <laughs> 아니, 형님, 형님 흥분하지 마세요. 형님 일단 흥분을 가라앉히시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형님이 좀 흥분하신 모습을 보니까 제가 여기서 더 많은 돈을 써야 될까 두려워지네요.
아...
예, 형님 조금만 흥분을 가라앉히시고요. 백이짜리 이런 것도 다 그냥 살게요. 왜냐면 이거 이렇게 사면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사시면 그때부터 손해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아이콘 일 획득에 블랑을 먹어버린 사건 사고. 이 게임 아직 모릅니다.
아이까마 신모푸푸님.
저 여기서 <laughs> 만약에 베컴 뜨면 바로 구단가치 육조 사천억 됩니다. 제발. 자, 이게 오늘 여러분들 약간 아이콘팩의 흐름이 괜찮다고 하던데요.
좀 차분해, 차분해. 형 이럴 때 침착하게. 승부사는 이럴 때 침, 침착한 거야. 침착하게. 침착해. 침착해. 자, 아래에서 한 장 뽑고, 형은 위에서 한 장. 침착해. 형 아직 열한 열한 개 남았어, 열한 개 남았어, 열한 개 남았어. 그냥 가, 형. 나갔다 오기 너무 늦었어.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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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상일아.
아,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이라니까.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이기 맞아. 승부사. 그치? 지금 라인은 좋아. 솔직히 라인 좋아. 비피 안 나오는 거 얼마였어?
야이 씨발 덤벼! 야이 씨발 덤벼!
자, 올가게!
덤벼 이 새끼들. 아이콘팩! 씨발 누가 이기라고 아이콘팩 누가 안 되지 이 새끼들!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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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내가 이제 빌게! 제발 안 잡아! 안 잡아 제발 제발!
마지막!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까 빠졌어야 되는데. 아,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예 아예 아니야 상일아.
밀어붙이라니까! 밀어붙여!
너 나 매길라고 했지?
어? 아닌데. 아, 수고하시고요. 오늘 개꿀잠 자겠네. 이백육 개? 오, 사십일억 팔천. 일단 형, 근데 저 까보자. 저기 까는 게 중요해. 여기서 이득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
아이따마 심버크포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삼백 개 채워야죠. 그럼 한 장 주잖아요.
와, 크포 형님 진짜 구단가치 일 등 되려고 너무한다. 크포 형님 진짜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예?
아,
어제 제가 형님 계정에서 에이전트를 돌렸기로 쏘니 진짜 저한테 이러신 건가요 진짜? 예?
갑니다.
전 이미 삼백 개 채웠어요. 아니 아니.
어, 이베스?
어?
라우드로
잠깐만 이거
사, 어, 백사다.
잠시만 이거
야신.
씨발 그래 그래 덤벼 그냥.
올까 이게 승부?
씨발 여기서 만약에 이백억짜리 나오면 나는 본전이야.
무티뉴인데? 누가 봐도 무티뉴야.
어 얘는 오카도 되게
되게 싸. 어, 되게 싸 이거. 싸. 아, 아니네. 백칠이네. 이십육억.
어 잠시만.
야, 졸라 하나 먹었다 빠지자 형. 졸라 하나 먹었다니까 형 지금. 어?
아이고야 이거 잠시만 이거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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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으로 좀만 생각을 해보자.
졸라 하나 먹어. 졸라 하나.
잠깐만 이거 두 개 합치면? 뭐야 이거 네 개 합치면 블락 나왔잖아. 뭐야 이득이잖아.
어, 이득이라고?
하? 이러면 이득이잖아. 잠깐만 얘네들은 팔고 뭐야 이거 이득을 봐버렸네?
어이구야?
뭐야 이득 봐버렸어 여러분들.
이걸 이득 본다고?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거 여러분들 마무리를 짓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맞지 맞지.
하, 상일아 진짜 이거 오늘 가자.
오케이.
상일아 이거 가는 거 맞아 상일아.
그래. 야, 쭉쭉 가, 쭉쭉 가. 그래 한번.
이거 내가 생각한 패턴 이게 맞다면 잠깐 아까 포돌스키가 싸드는 포돌스키
그렇죠. 어, 이 아저씨 받을 선수가 많대요.
이적장이 제가요?
형이 걸어둔 거 많은가 봐.
오, 좋아, 좋아. 아홉 장, 아홉, 아홉 장.
내가 이렇게 많이 샀다. 아니야, 나 이렇게 많이 안 샀어. 야, 나 아까 한 장 샀어. 두 장 샀는데 뭔 소리야 이거. 오류 걸렸잖아.
아, 형이 걸어서 무슨 오류가 있어.
아니야.
형이 산 거야. 어, 근데 형 어차피 돌릴 거잖아. 어차피 돌릴 거 빨리 산 거지, 형. 더 싸게 산 거야, 형. 시간 아끼고 얼마나 좋아.
그런가?
어, 시간 아끼고 좋지.
돌려 돌려 눈 돌아.
어, 좋지, 좋지. 야, 이거 빨리빨리 돌잖아. 스피드 좋네.
어, 시간을 본의 아니게 아꼈네.
그러니까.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 그 아이콘팩 만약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나오고 삼백 개에서 하나 나오면 솔직히 끝나. 맞지?
아, 그거 맞지, 맞지, 맞지.
솔직히 그럼 인정이다. 예.
쌍이죠.
만약 그렇게 뜨면 솔직히 레전더리. 여기서 먹고 삼백 개에서 먹으면 두 개 까면 솔직히 거기서 백억 나오고 이러면 솔직히 히스토리 진짜.
맞죠, 맞죠.
나 방금 왔어.
아우, 방금 족구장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야, 초를 우리 솔직히 삼백 개지 포인트. 야, 이거 그냥 올까지 하자.
그래, 버려, 버려, 버려.
야, 스킵 스킵.
아이콘!
아, 꺼져 꺼져. 저거 필요 없어. 어, 스킵 됐지? 갈게요. 우리 지금 포인트 얻어내야 되니까 스킵해.
지금 신났고요. 표정 신났고요, 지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케이! 갑니다.
어, 근데 괜찮았어. 무심한 척.
무시하죠.
어, 무심한 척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지?
야, 무심, 무심한 척 괜찮았다.
어, 어제 포인트라며. 됐어. 자, 자, 이러면 이백오십사 개. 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이렇게 뜨네.
자, 자, 자. 자.
자, 십사 번.
자, 자.
자,
자.
아이까마 신버프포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풀백으로다가 추버.
국기가 보이네요. 파란 십자가.
핀란드요?
형님, 아, 나 진짜 저 형님 구단가치 일 등 하려고 자꾸 왜 그러시는 거야 나한테. 제발 저 괴롭히지 마세요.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에?
오케이, 말해.
가자, 끝.
확실해 끝난 거 맞아?
이제 안 끝났으면 제가 그냥 빰따고 한 대 맞을게요. 안경 바로 벗고. 예.
아니, 확, 확실해 돼. 확실하게 승부 걸지 마요. 확실해? 저기서 아이콘 뜨면 못 먹는 거예요.
아, 아이콘 뜨면 안 되네.
어, 아이콘 뜨면 망하는 거예요.
제발 나 이렇게 빌게. 아이콘 주지 마.
<laughs>
그냥 나 포인트만 줘. 나 아무것도 안 바래. 여기서 아이콘 바라지 않아. 내가 빌게. 나 진짜 아이콘 안 줘도 되거든. 그냥 포인트만 줘.
아,
포인트. 왜냐면 내가 그렇게 많이 바라는 놈이 아니라서 그래. 어, 그냥 포인트만 딱 깔끔하게 받아서 그냥 사라질게. 오케이. 제발 부탁할게.
어.
고마워.
이걸 안 줘. 넥슨 방송 안 보나?
씨발 제어 까먹.
<laughs>
와, 이 새끼들 제어 까먹이네.
아, 진짜 재미없게 하네.
어?
아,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와, 진짜 제어 까먹 뭐야.
삼백 개.
여기서 줘가지고 빰따고 맞고 기분 좋아야 되는데.
그래, 기분, 기분 한 대 빵 치고 바로 또 한 대 더 하나 더 돌려야지.
아이씨. 아! 갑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그냥 시작은 소소하게 시작했으나 여기까지 올 줄 몰랐습니다. 자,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아이콘 이 개 국적 같으면 오백 개.
아이콘 두 개 국적이 같으면 오백 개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국적이 같을진 모르겠지만 시작은 미비했으나 끝은 창대하리.
똑같죠. 시작이 미비하면 끝도 미비합니다.
잉글랜드? 존 스톤스?
수장 수장 사랑해요.
해석 되시는 분?
자, 네가 하고 싶은 거 딱 골라. 나 너한테 그냥 하나 줄게.
삼백 개 줘.
어, 네가 진짜 하고 싶은 거 삼백 개야?
어, 나 삼백 개 진짜 하고 싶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 삼백 개 줘.
그럼 프리미엄 내가 할 테니까 삼백 개 먼저 까봐.
자카타 대구어 시몬 파울라
어, 나 삼백 개 할게.
네가 한번 가봐.
소면 이백 개.
어?
오늘 베컴이 왜 이렇게 많이 많이 거래됐죠 이거?
뭐, 백호 가격
뭐야, 상한가도 없잖아. 야, 베컴 하나만 여러분들 가격 얼마야 저거? 상한가 없어. 상한가 상한가가 없대.
상한가 바로 올릴게요. 보여줄게. 상한가 팔 수 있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십구, 이십, 이십의 상마의 아이콘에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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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포인트팩 가자!
잠깐만, 여기서 만약에 믹슈가 이걸 베컴을 과르디올라만 아니면 돼. 과르디올라만 아니면 돼. 제발 과르디올라만 아니면. 과르디올라잖아. 이거 씨발 내가 항상 시청자분 아이디에서 하던 건 짓거리인데. 뭐야, 진짜 나왔어?
안녕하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형, 일단 우리 아직 프레임 하나 남았잖아요. 그거 이천 뜨면 된다니까요?
내가 이렇게 과르디올라만 아니면 된다고 했는데 이거 과르디올라였어.
형, 아직 한 장 남았잖아.
오케이, shut up mouth.
형이 한 거 형이 마무리 지어, 알지?
내가 할게. 아직 프리미엄 아이콘이 있다.
오케이.
프리미엄 아이콘 괜찮아. 괜찮아. 잘 될 거야. 바로 갈게요.
아이따마 꾸미기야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어, 왜 음악이 떨어져 왜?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또 고개 숙일 것 같아.
가비아디니 왜 이렇게 오랜만이세요? 가비아디니 아주 오랜만이야. 뭐야 이거? 자, 일단 십구 이십.
프리미엄!
아이고 배. 황금색 축구화에 축구화부터 황금색.
어, 이거 크다. 형 크다. 크다. 하너씨.
잠깐, 이거는 제역 과목 아니야? 지금 재미가 없고, 없고 감동도 없을 거야.
어. 아니야, 재미있었어요.
어?
형 본캐가 재미는 있지.
아니 아니야 상이야, 그게 아니야.
되게 재밌지 형.
아니 아니야.
이게 원래 시청자분 되게 재미없는데 형 거는 지금 우리 스토리 다 봤잖아.
아니 아니야.
형이 돈을 날리는 과정을 봤으니까 되게 재밌지.
잠시만, 제가 만약에 낙찰을 받으면 백삼십팔억에다가 수수료 되면 한 백오십억에다가 이거 받으면 내가 다 받으면 여러분들 근데 이거 어, 원래 본전은 칠 것 같은데요?
아이따마
맞잖아. 어, 손해 아닌 게 존나 신기하다. 근데 내가 느낌이 어.
본전 아닌데?